오로라 뭐야? 개 이쁜데? 어머 누구세요? 컷 하늘을 여시오 달리고 아 달리고 트로이군네 약하구나. 팔락 이는거봐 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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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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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계의 목 발견. 이런 미친? 맞다. 제 NPC 셔츠. 아, 되게 볼 줄만 했 아, 참. 맞아. 얘가 파르존 넥스였어. 아, 아 아, 근데 얘가 드래곤인지는 알고 있었는데, 깜빡했어. 드래곤 나가면 일단은 안, 먼저 안숨으면 죽거든. <laughs> 그래서. 아, 개쪽팔리네 이걸로 영혼을 새겨? 존내멋있군 써보래 야 영혼을 많이 배워네 개꼬리잖아 개꼬리잖아 불꽃 숨결 한번 보여줄게 보리 드척 써야 돼서 알아? 몰라 그래서 내가 어떻게 배워야 돼 아이드린을 멈추게 해야 돼난이 세상이 좋아 스카이 림이 너무 좋아 음 어, 다음 세상은 그들 스스로가 해결해야 되지, 그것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 그대 노드들이 알고 있는 미래를 보냈다고? 뭔 소리야? <laughs> 그 옛날에 노드들이 싸웠는데 그 알도인을 지금 시대로 보낸 거야? 태고의 두루마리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일단 은 안기 어랑 대화 를해 보래. 안기 어랑 대화 해 보고. 위에 있나 문이? 이겼다. 아 미스 안기어씨? 너가 절대로 배구에서도 안긴다는 그 안기어씨? 우리는 두루마리에 관심이 없네. 아이고. 뭐래 있는 거야? 어 엘더스크롤을 있는 위치를 알아 알아보려는데 뭔 소리야 이게? S번이랑 또 대화 대화해야겠구만. 또 너니까 대화할 필요가 없는 건가? 윈터월드 있다 있나 보다. 마차, 타고 가죠 시간도 늦었으니까 마차, 를 구해서 가볼까요 룰루랄랄라 차 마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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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법가 노래 부르는 것도 처음 보네. 저저 목소리로 왜마법를 하고 있는 걸까? When I am d o w n e y my... 네, 누구세요 이 정도는 무엇이에요는보 입학할 수 있어요. 난파이가 좋지. 보그 정도는 수있는데곧시험을치도록 그 하겠소 어곧도문을시오이 그 정도는 뭐 보시오. 이시 이렇게 다 단계를 한다고? 리버 보자 파괴 마법이 이거거든? 아닌데? 책인가? 어? 야! 너 나한테 3 0권더 가져왔으면 마법을 줘야지. 미친놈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나도 돈돈틀던놓고 트리, 마법을 안 줬어. <놀람> <놀람> 잠깐만. <놀람> 뭐야? 버그야? 버그 같은데. 원래 애한테 뭐 마법 배우는 책 같은 걸 주거나 마법을 주거든. 근데 안 줬어. 안 줬어요. 이거, 이거 아니잖아. 그냥 가면 문 닫혀 있을 텐데. 봐봐봐 당겨 닦여 있잖아 아닌가? 열려 있나? 아니 30원을 책갔으면은 하... 마법을 주셔야 되는데 너무한거 아니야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거야 이러면? 아가씨. 아가씨, 나 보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오 비쌀? 이걸 원해? 미치겠네. 어, 잠깐만. True, then... 아니 잠깐 아이템창 한번 샅샅이 뒤져보자. 아니 이게 말이 돼? 돈을 줬으면 마법을 줘야지. 내가 뭔가 놓친 게 있나? 세이브로 나가면 되나? 잠깐만 로드를 한번 해보자. 빠른 저장, 빠른 저장. 자, 이 장소는 무엇이에요? 무릎고? 대학에 입학할 수 있어요? 저 엘더 스크롤을 찾으러 왔어요. 좋아요. c 험을치울게 n d within? So, e l d 은 r Scrolls, it is true. But what you, it w o u 자프라설 추가됨 아 추가됐다 버그였네 싹 버그였네 아이 깜짝이야 무슨 경우가 있어 원래 저런식으로 마법을 주던가 책을 주던가 해야 되거든 내 기억상엔 그랬단 말이야 근데 안주는거야 돈만 뜯어가고 아, 그냥 맞으려고, 그냥. 순간 울컥해서 검을 이렇게 쫙빼달뻔 했다. 자, 어쨌거나, 어쨌거나, 윈터월드를 뚫었으니까, 이제 엘더 스크롤에 대한 지식을 얻으러 가야 돼. 솔직히 여기 마법대학에 입학해가지고 마법을 배우고 이러는 거는 이번 회차는 연관없어. 중간 만렙 찍고 지금 양성 대검을 전설화까지 시켰는데, 여기서 마법을 배운다 있을 수 없는 일이지. To... Now... Now, 그 matter, means... the... of of it down, 태고의 두루마리를 찾고 있어요. 사실. Elders to read, and even so, the divines usually take the reader's sight as a price. The simplest it's a rip each, rep, but at the same time, all of it is true. It would take the scroll. Sorry, ah, you think that it would be kept under the highest security? The greatest thief in the world wouldn't be able to lay. I don't know, who... I'll bring it. So, don't get your hopes up mostly lies. And what do you plan to do with it? You think that it would be kept under the highest? What about? I'll bring it. Don't get your hopes up. It's mostly lies. And what do you plan to do with it? You think that it would be kept under the highest security? Of course. I'll bring every. Don't get your hopes up. It's mostly lies, leavened with rumor and conjecture. Until next time. Here, there's a quest mark Try not to spill anything on It's just turning into ice. Hundreds of years have gone into assembling this collection. It's going to stay pristine. understand? Come on. Oh, ask you. Oh, You need a book? You talk to me. I. He's the. he's been gone for a long while 음, 여기까지 주웠어요? he came up somewhere in the ice fields if you want to try to find t h e m 오케이 septimus cygnus를 찾아라 오케이 이걸로 엘더스크롤에 대한 실마리를 찾았어 가보자 대충 요약해드리면은 책을 찾으러 왔어 왔는데 난 모른다 설사 안다고 해도 그렇게 위험하고 중지한걸 너한테 왜 알려주냐? 근데 내가 드래곤 번이야. 현자들이 부른 소 사람이야. 그래서 어 잠깐만. 그래? 내가 그 관련된 힌트는 내가 가지고 있어. 해가지고 이거를 책 하나 보여줬는데 이 책을 봐도 모르겠어. 그래서 물어보니까 세티무스 시그누스라는 사람이 쓴 책이라서 걔를 찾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렇게 된 거야. 개인적으로 저 드래곤은 무시할게요 왜냐면 이 윈터홀드라는 대학 위치에서 드래곤 잡기가 굉장히 까다로워 제가 뭐 성벽 위까지 올라갔다 걔 난리 브루스 브루스를 치기 때문에 내가 그저 용룡이 한 마리 잡거나 그개센 고생을 할걸 생각하니까 안할래 안할래 무시해 그리고 나는 말을 천천히 하는 연습을 해야겠어요. 말이 너무 빠르다 보니까, 발음도 안 좋아지고. 좀 그래. 그래서 천천히 하는 연습할게요. 아무튼 셀티모스 시그누스를 찾으러 가는 길은 이쪽. 맵상으로 따지면 가장 위쪽 북쪽에 저끝트머리 북극에 있어. 그래서 열로 가야 돼요. 깜짝이야. 돌인 줄 알았잖아. 정말 깜짝 놀랐잖니. 남들 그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여기고만. 똑똑. 똑똑똑. 안녕하세요. 그대가 이곳에 있었군요. 목소리가 완전히 가셨는데요? 태고의드마리에 대해서 안다고 들었어요. 당신 괜찮아요? 드마리 어디 있어요? 2차원 안에. 아, 다치기실은 어디 있는지. 아 참자. 뭐가 필요하세요? 블랙리치는 어디 있나요? 아, 알프텐드요. 어떻게 안으로 들어가요? 뭐 일단 알겠어 이건 뭐야? 와, 다 메이가 뭐냐 다시 나가는 길을 아 이쪽이구나 블랙리치로 가서 하라는데? 트랜스크립 렉시컨, 뭔 소리야? 엘더스쿨을 복구하시오. 나 알프텐드 쓸었었는데? 한번? 모르겠다, 한번 가보자. 알프텐드를 내가 쓸었었어. 요 아래에 가는 입구인데 요 입구가 제가 한번 뚫어가지고 문 열려있거든요 난 일로 갈래 요거야 맞네 이거 맞네 야 이걸 내가 한번 뚫어 나가지고 쉽게 말네 블랙 리치. 그리고 처음 온 사람이라면 누구든 감탄할 수밖에 없는 블랙 리치입니다. 저분 구체가 왜 나한테 시비를 거는 거지? 너 건방지라 죽고 싶어? 아나 아이스 컷. 제가 아, 팔머지, 그지? 야 팔머 오랜만이다 야. 내가 그때 너희들 싸우기 힘들어가지고 막길위리고 그랬었는데 기억나? 이제는 진짜 1대1로 떠도 안 꼴린다 여긴 뭐지? 붉은 런 루트 연금술 어, 오호 포션 게이드라 심장 음 h 리온 뭐야 뭐신 n m a 그 아들인가? 그외 n d e i r u Kada i n 오, 강화를 할수 있잖아. 좋아, 한층 강해졌다. <laughs> 이렇게 쉽게 강해지다니. 방금 옆에 있는 데이들이 심장 하나 먹어가지고, 바로 전설로 업그레이드한 클라스. <목소리> 여기 한번, 이거 EMB 켜볼까? EMB 됐다? 그 냥도 괜찮네. 여기 누군가 있는데? 어, 파르모. 파르모. 어, 어, 징그러. 철어서 징그러. 타로스의 알 너무 친그라워요 오호 호 여기는 뭐지 이거 두어분 백부장 그 얼굴인데 이거 스카이를면 나가는군요 올라가 보자. 어디야? 음 대형 승강기가 여기로 연결되어 있구나 백부장 저기 있다 응, 저 형이랑 1대1 좀 떠야겠는데 형형 형 나왔어 형 잠깐만 그냥 백부장 아니다 총사령 뭐야 총사령 차르스 사신? 신좀 사신 뭐라. 신좀 사신 뭐라. 좋았다. 억지로 라인 맞춰봤다. 미안했다. 어디서 어디서 누가 쏘는 거야? 너야? 야 이거 레코더 존나 쓴데 그때 그 레코더가 아니야. 너의 인생을 거꾸로 녹음해 주마 약간 이러면서 레코더도 레코드인가 게멋있잖아 아니야. 중갑 스킬은 진짜 안 오른다는데. 오이 오이. 느리다고. 대가리 아니네. 배때기. 뭐지? 순간 질를 잡혔나 이 생각 했다 이야 <laughs> <laughs> 이게 뭐야 다 이게 두어븐 컨트롤렛 에미나트 아츄리 에메랄드 두어븐 그레이트 소드 주계 어, 다 필요없어 네. 어? 지금 와가지고 뭐더 필요하냐 사뿐 너에게 사뿐사뿐 걸어가 장미꽃 죄 꺾어서 야에 여기 안개죄 거야 안체죄 거야 여기에도 뭔가가 있쁘려아 블랙 리치 사사치 헐 터주겠어 할타주겠어 내가 왔던 곳이야 저 새끼가 있는 걸 보니 확실히 저기 뭔가는 없겠지? 일로 한번 가보자 여기 위에 올라가면 약간 장관일 것 같은데 멋지고마잉 일단은 여기가 제일 궁금하니까 여길 가봐 그리고 여길 가봐 오, 중갑 방어구증가이 광물인가? 이거 혹시? 어, 무슨 광물이야? 좆, 좆, 베인, 좆, <laughs> 베인 아니야? 좆, 베인, 검은 영혼버섯? 소 o 우리, 구나별 별게 있있 어, 어? 이 녀석들? 내가 너희를 심판하겠어 근데 밀어치기를 그 비틀거리지 않는 거랑 이게 있는데, 중갑 80 찍었으니까 중갑 먼저 찍다 직접 이 보면은,